우리 기독교는 역설적인 종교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형통하고 평안하면 즐거워하는데 고통을 싫어하죠. 근데 성경은 환난 중에 즐거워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죠. 아니, 환난 중에 어떻게 즐거워하란 말인가. 또 우리 예수님도 당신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실 것을 말씀하실 때 항상 내가 영광을 받을 때가 아직도 이르지 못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주님은 영광을 생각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내 목숨을 잃으면 찾는다. 누구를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이 말씀을 그냥 문자적으로 보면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진리입니다. 그리고 비정상적인 말을 진리라고 말씀하면서 믿고 순종하라 하니까 기독교는 역설적인 종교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 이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하는 이 말씀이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께 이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은 본문 앞에 있는 13절부터 23절까지 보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렀을 때에 제자를 향하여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예수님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여 주여 하며 따라다녔단 말이죠. 근데 저들이 나를 누구로 알고 주여라고 하느냐? 왜냐하면은 이 유대 사회에서는 자신이 존경하는 사람, 뭐 종교 지도자나 혹은 아내가 남편을 존경할 때 부를 때도 주라는 호칭을 사용합니다. 근데 저들이 나를 주라고 하는데 과연 누구로 알고 주라고 하는가 궁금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물었더니 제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대답하기를 어떤 사람은 세례요한이라 그러고 또 더러는 엘리야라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예레미야라 하고 선지자 가운데 하나라고 대답했습니다. 알고 말합니다. 그렇게 말했더니 주님이 굉장히 실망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 향하여 이번에 묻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예수님은 크게 만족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요나 시몬아, 바요나 시몬 하는 이 말은 요한의 아들 시몬아 하는 말이죠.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그렇게 칭찬하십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나의 구주로 믿는 것은 우리 혈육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버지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성령을 보내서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러고 예수님을 구주라 믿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자, 그리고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은 예수님은 이제 때가 이른 줄 알았습니다. 이제 제자들이 나를 주라고 믿으니까 이제는 내가 할 일을 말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자에게 말합니다. 내가 지금 예루살렘 올라가는데, 예루살렘 올라가면은 바리새인들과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죽는다. 그러나 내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항변하듯이 주께 아뢰입니다. 주여, 그러지 마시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자 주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도다 말씀하시고 나서 오늘 본문 25절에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저 도대체 이 말씀 무슨 말인가? 문자적으로 보면은 예수를 위해서 죽으란 말인가? 도무지 우리 이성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죠. 그래서 도대체 나를 위해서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하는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의 말씀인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루살이 같은 육신의 생명을 버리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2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 말씀은 구원의 진리에 대한 최고의 역설법이자 최고의 황금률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역설적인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면 아무리 오랜 신앙생활을 할지라도 결국 생명의 진리의 언저리만 맴돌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여기에 영원한 생명과 영광으로 가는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찾는다. 이게 바로 영광으로 이르는, 영생으로 이르는 길이 있다는 말이죠. 자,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우리의 육적인 생명에 대한 애착만을 가지고 이 육신의 생명만을 지키라는 자는 끝내는 자기 목숨도 육신의 생명도 잃게 될 것이고 영적 목숨까지도 잃게 된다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참 제자로서 자신의 육적인 생명을 주를 위해 바치고자 헌신하는 삶을 살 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을 버릴 때, 희생할 때, 우리 영혼만 살 뿐만 아니고 마지막 날에 부활할 때 육체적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을 말씀한 역설적인 진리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항상 영생불멸을 꿈꾸고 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무병장수, 오래 영원히 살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찾기 위해서 동분서주하면서 어떤 사람은 입산수도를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불로장생의 약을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 또 중국의 진시황은 불로초를 구하기 위해서 세계 각처에 신하들을 보냈어요. 우리 나라에도 이 신하 파송이 되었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그 북한의 독재자 김일성은 늙지 않으려고 젊은 사람들의 피를 수혈했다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늙지 않고 죽지 않겠다고 발버둥 치던 그 모든 사람들은 지금 다 한 줌의 흙으로 변해 있거나 서늘한 시체로 누워있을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처럼 영생을 사모하는 우리 인간들에게 진정 그 길은 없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즉 영원 전부터 계셨고 영원토록 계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영생을 얻는 길이 있다고 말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정말 우리가 영생을 얻기를 원한다면은 때로는 핍박을 당하죠. 생명 위협을 당할 수 있죠. 너 예수 안 믿으면 살려줄게. 예수 부인하라. 그럴 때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자기 목숨을 죽음에 내준다면은 이런 사람은 영생을 얻는다. 영원히 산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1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이를 두려워하라 그랬습니다. 순교자들, 그분들은 하나같이 너희가 내 몸은 죽여도 내 영혼은 죽이지 못한다. 내가 지금 육신의 목숨은 끊어져도 지금 당장 천국 간다. 그러면서 죽일 테면 죽으라고 목숨을 내어놓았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육신의 목숨은 마치 하루살이와도 같습니다. 아침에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도 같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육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주님을 부인하면 영원한 생명을 잃게 된다. 그러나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자기를 부인하면, 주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놓으면 영원히 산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보다 큰 것을 얻기 위해서는 손안에 작은 것을 내어놓을 수 있어야 된단 말이죠. 원숭이를 잡는 사냥꾼들이 원숭이를 잡는 방법이 이 표주박 같은 곳에 그 원숭이가 좋아하는 과자를 집어넣는데요. 원숭이가 그 과자를 먹기 위해서 그 표주박 같은 그릇에 손을 집어넣고 과자를 움켜쥐는 거죠. 근데 움켜쥐면 빠져나오지 못해요. 큰일 났단 말이죠. 이 과자를 놔버리면은 손을 빼면 살 텐데 그 과자를 놓지 않으려고 그 계속 집어 있다가 결국은 사냥꾼이 와서 잡아간다는 말이죠. 사람들이 그래요. 덜 중요한 것을 놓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다가 더 중요한 영원한 생명을 잃게 되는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순교자들은요, 내 육신이 죽으면 바로 천국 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육신의 목숨을 잃는 것은 아까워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집안에 있는 이 조그마한 뜰을 지키기 위해서 주위에 높은 담장을 쌓아놓으면은 그 담장 밖에 있는 무한한 세계는 우리가 보지 못합니다. 즉 우리 하루살이 같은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주변에 우리의 삶의 외부와 담장을 쌓게 되면은 무한한 생명과 천국에서 누릴 영광을 놓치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영원한 주님의 생명을 얻어 그 무한한 천국에서 누릴 영광을 영원토록 누리기를 원한다면 먼저 우리 자신을 여러분에게 쳐놓은 좁은 담장을 헐어버려야 돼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자기 자신의 담장을 쳐놓고 아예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여호와의 증인들을 보면은요, 그 복음을 전하면은 아예 길을 막아버려요. 자기 아집에 담장을 쳐놓고 복음을 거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 세상은 손바닥만한 것입니다. 영원히 누릴 천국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걸 움켜잡고 놓지 않으려고 마치 원숭이가 그 표주박 속에 과자를 움켜잡고 놓아버리면 되는데 놓지 않으려고 결국 사냥꾼에 잡히는 것처럼 이 세상 것을 놓지 못하고 그것을 움켜잡다가 결국 멸망을 당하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복음서에 보니까 어떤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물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네가 하나님의 계명을 아느냐? 예, 압니다. 지켜라. 어릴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래? 참 잘했다. 근데 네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그게 뭡니까? 네 많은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그 뒤에 나를 따르라 그랬습니다. 이 부자 청년이 재물이 많은 거로 근심하고 예수님을 떠났다 그랬습니다. 그 세상 것을 놓지 않으려고 영생을 포기한 거예요. 지금도 우리 주변에는 보면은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면은요, 바쁘다는 거죠. 돈 벌기 바쁘고 놀러 가기 바쁘고, 교회 다니면은 주일날 또 놀러도 못 가고 돈 버는 것도 문제가 있고, 11조도 바치라 그러고 부담스럽다고, 이 세상 것 때문에 잠시 머물다 갈 세상 것 때문에 영원한 영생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 진정한 성공은 세상이 아니라 영생을 얻는 것임을 오늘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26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바로 가치를 말합니다. 생명에 지는 최고의 가치와 절대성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무엇이 진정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 무엇이 영원한 것인가? 이걸 지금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가치관이 혼동이 되어서 자기를 멸망의 길로 몰아넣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마약 청정국이라 그랬는데 마약이 막 중학생들도 막 이렇게 막 부녀자들도 마약을 한답니다. 마약을 하면 순간에 기분이 좋대요. 호기심에 그 마약이 어떤가 싶어서 호기심에 한번 하다 보니까 기분이 좋은 거죠. 또 하게 되고 또 하게 되고 나중에는 내 육신이 파멸되고 영원히 멸망을 당하게 되는 거죠. 한순간의 쾌락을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잃게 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항상 판단합니다. 선택합니다. 결정합니다. 죽을 때까지 무엇이 귀한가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물건을 하나 살 때도 이 물건 값과 내가 지불해야 될 돈하고 그 물건하고 가치를 비교해 봅니다. 만약에 이 물건이 내가 지불할 돈보다 가치가 적으면 물건 안 사는 거죠. 항상 가치를 비교해보고 판단하고 선택을 하는 것이 우리 인생들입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도 사업에 투자하는 것도 항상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이죠. 내가 이 사업에 투자하면 앞으로 많은 이익을 얻을 것이다. 그러면은 아낌없이 투자하는 겁니다. 근데 앞으로 이 투자할지라도 내 수익에 보장이 없다면은 망설이고 거부하게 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 참 이해타산이 밝아요. 그래서 어떤 거래를 하게 되면은 머리가 빨리 돌아갑니다. 금방 돌아가고, 아, 이건 해서는 안 되겠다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세상적으로는 판단이 굉장히 빠르고 계산이 빠른데 영원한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완전히 판단이 마비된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무관심하다는 말이에요. 세상 이치에 대해서 굉장히 밝은데 영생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하고 그래서 생명마저도 잃게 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서 가장 부귀영화를 많이 누렸던 솔로몬 왕이 뭐라고 했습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다 누려봤지만 헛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최고의 거래는 무엇입니까? 이 한 번밖에 없는 귀중한 인생을 결코 바람 잡는 것 같은 세상의 헛된 것들을 위해서 여러분 생을 투자하시겠습니까? 히브리서 11장 24절 26절을 보니까 모세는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부귀영화 권세보다는 차라리 하나님의 영생의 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선택했다 그래요. 애굽의 바로 왕의 공주의 아들로 부귀영화를 누리고 장차 있으면은 바로 왕의 뒤를 이어서 애굽의 황제가 될 그런 위치에 있는 모세가 하나님의 소명을 받게 됩니다. 너는 내 백성들을 구원해내라. 그래서 그 어머니, 그를 키워준 양모 바로 왕의 공주가 모세가 떠난다니까 그렇게 말렸습니다. 고생길이니까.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는 죄의 낙이다. 그래서 잠시 동안 누리는 죄의 낙보다 오히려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는 것을 선택하고 고생길로 갔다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 참 그 사람은 세상적으로 자랑할 것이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나서 가치관이 바뀌었어요. 내가 예수 안에서 영생을 얻는 것보다 더 귀한 것 세상에 없다. 그래서 그가 그동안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겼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발견될 최고의 가치를 여겼다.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면서는 자기 생명도 아끼지 않고 헌신하다가 결국 순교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금융가이며 백만장자인 피에폰트 모르간이라는 사람이 죽기 1년 전에 이미 그 유언장을 작성해 놓았어요. 그 유언장에는 약 1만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37개 조항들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모르간 씨의 그의 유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37절에 있는데 그의 생에 가장 중요한 일이 어떤 것인가를 거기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투자자니까 많은 거래를 하였어요.
그 중에 몇 개의 거래는 세계의 재정적 균형 상태를 혼란시킬 만큼 엄청난 거액이 걸린 그런 거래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래는 투자를 말하죠. 이 모르드개 씨는 투자의 귀재였습니다. 그 투자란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투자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모르드개 씨의 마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여기는 한 거래, 한 가지 투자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주님과 거래, 주님께 자기 인생을 맡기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는 하얀 벽지 위에 이렇게 써내려갔습니다. 내 영혼이 나의 구세주 손에 있음을 나는 확신하고 있으며 그가 나를 구원해 주시고 그분의 보혈로서 나를 씻겨 주실 것을 믿는다. 그분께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옥좌 앞에 나를 한 점 부끄럼 없이 세우실 것이며 내 후손들이 어떤 위협과 개인적인 모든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오직 우리 주 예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죄의 완전한 속죄를 통하여 축복된 자리를 유지하고 지켜나기를 간구한다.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투자에 귀재했던 모르드개 씨는 최고의 투자는 내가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께 내 인생을 맡긴 것이다. 그럼 내 후손들도 나와 같이 예수님께 올인하기를 원한다. 그런 유서를 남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한 번밖에 없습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그것도 너무 신속하게 지나갑니다. 마치 하루살이 같이 아침에 잠깐 보이다 없이는 안개와 같은 내 인생을 어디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어디에 여러분 인생을 거시겠습니까? 세상의 헛된 것들을 위해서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의 주가 되신 예수님께 올인하십시오. 예수님께 내 인생을 맡기십시오. 여기에 영원한 생명이 있고 영원한 영광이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았던 에서를 망령된 자다 그랬습니다. 어쩌면 부자 청년 영생을 얻기 위해서 주님을 찾아왔다가 그 많은 재산을 포기하지 못하고 돌아갔기 때문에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망령된 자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헛된 것들이 집착하다가 영원한 것을 놓치지 말고 정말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내가 세상을 다 포기해야 된다면은 모세처럼 포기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참 영생을 귀하게 여기라. 영생의 가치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무조건 예수를 다 죽으란 말이 아니에요. 죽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찾아온다면 능히 포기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가장 위대한 성공자는 예수님 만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이 가장 위대한 성공자다라는 것이 오늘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인생에 대한 완전한 결산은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이루어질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7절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신대요. 영광 중 오신답니다. 그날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어떤 의미와 교훈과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질서합니다. 어쩌면은 믿음으로 경건하게 사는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고 못된 죄를 지은 사람이 형통하고 잘 나가는 것을 볼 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낙심하게 돼요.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은 어떻게 저런 사람이 그렇게 멀쩡하게 살아가는가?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 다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지런한 것이 보일지라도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상급이 있고 끝까지 회개치 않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심판이 있다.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오늘 가르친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죠? 팥 심은 데 팥 나고 콩 심은 데 콩 난다라고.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악을 행한 사람들은 반드시 그 악에 대한 보응을 받게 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반드시 그 믿음을 따라 영원한 생명의 상을 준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지금은 죄를 지어도 심판받지 않고 멀쩡하게 잘 나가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마지막 때 우리 주님 오시면은 통곡할 날이 온다. 자, 노아 홍수 때 하나님께서 120년 후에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신다. 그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산에 올라서 나무를 베어다가 방주를 지으면서 그 시대 사람이 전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회개하십시오. 나와 함께 방주를 지십시오. 라고 그랬더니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웃기지 말라.
멀쩡한 하늘에 무슨 비가 오느냐라고. 그러면서 노아는 방주를 만드는 그 기간 동안에 세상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흥청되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120년이 되어서 홍수가 왔을 때 방주를 만든 노아 그 가족은 방주 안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만 노아의 말을 듣지 않고 흥청대고 살았던 세상 사람은 다 멸망을 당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 중요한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때로는 내 목숨까지 포기해야 될 위기가 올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라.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은 부자 되는 것이 아니고 대통령이 되는 것이 아니고 국회의원이 되는 것이 아니고 재벌 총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고 영생을 얻는 것, 가장 위대한 성공자다. 그리고 지금 세상은 참 부조리하면서 악한 자들이 잘 되고 의로운 사람이 고난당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주님 오실 때는 반드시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그랬습니다. 말세신 말입니다. 많은 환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심지어 내 목숨을 내어놓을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천국에서 영생의 복을 받고 상급받는 성공자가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